안녕하세요. 특별한 이색 맛집을 소개하는 맥.사.커의 각궁이입니다. 이번에도 동인천에 왔는데요. 여기에 특별한 분위기의 중식포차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시죠. 동인천역 지하상가를 나와서 골목길로 들어가면 나오는데, 여기는 인스타그램에도 나올 정도로 되게 핫한 집입니다. 바로 여기가 제가 말한 특별한 중식포차집입니다. 이렇게 중화요리 주점이라고 적힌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영화 속에 봤을 법한 광경이 보입니다. 저는 홍콩 영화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요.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어떠신가요? 뭔가 좀 특별한 감성이 느껴지지 않나요? 보시다시피 장식품들도 중국이나 홍콩에서 봤을 법한 장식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여럿이서 앉을 수 있는 테이블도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자, 여기가 아까 봐도 봤듯이 분위기 되게 괜찮지 않나요? 여기 분위기가 굉장히 괜찮은데 지금도 이제 중국 음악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자, 여기 한번 구성 한번 볼까요? 물이 있는데 물은 시원한 차인 것 같았는데 무슨 차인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여기에 과자도 있는데 무슨 과자인지는 모르겠지만 진짜로 바삭하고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단무지와 짜사이도 같이 나옵니다. 자, 메뉴판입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메뉴들인데요. 여기 보시면 술 종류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하이볼도 있는데요. 저는 여기서 슈슈 하이볼을 주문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음식은 비빔탄탄면과 부귀새우를 주문했습니다. 주문해볼까요? 이 촬영한 날은 제가 다니던 회사를 퇴사하고 그 다음날 촬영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퇴사기념으로 들른 곳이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슈슈 하이볼이 왔습니다. 야, 이거 비주얼이 진짜, 이 슈슈 하이볼이 이게 딸기 맛 술이 있는데 그거를 이용해서 하이볼을 만든 거라거든요. 한번 보도록 하죠. 자, 하이볼 한번 마셔보도록 할게요. <laughs> 야, 이거 되게 재밌다. 굉장히 진한 맛이 나는데요. 뭔가 음료수를 마시는 그런 느낌이에요. 슈슈 하이볼은 정말로 독특한 맛이 났습니다. 딸기 맛이 나는 술로 하이볼을 만들어서 그런지 딸기 음료를 마시는 느낌도 났습니다.
진짜 흥미롭고 맛있네요.
그냥 계속 들어간다. 자, 드디어 기다리던 음식이 나왔습니다. 이게 부귀새우인데요. 한번 비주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부귀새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새우. 새우 보였어요? 새우가 되게 야들야들하긴 한데 좀 이게 레몬이 좀 들어가서 그런지 아까 먹어보면 되게 상큼한 맛도 납니다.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다음에 이 누룽지. 아니, 누룽지인가? 뭔지 아니, 왠지 누룽지 같은데 한번 먹어볼게요. 되게 맛있는데요? 이게 누룽지 되게 바삭바삭하고 새우도 바삭하면서 약간 상큼한 맛이 느껴진 게 정말 맛있습니다. 자, 이것도 진짜 추천드립니다. 자, 이번엔 탄탄면이에요. 탄탄면. 한번 이 탄탄면 한번 비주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탄탄면 한번 먹어볼게요. 탄탄면이 뭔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설명하자면 땅콩 소스와 고추기름이 조합된 면 요리인데요. 그래서 고소하면서도 매콤한 맛이 나는 그런 면 요리입니다. 야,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자, 이쯤에서 한번 하이볼을. 자, 굉장히 잘 어울려요, 하이볼이. 그리고 여기 양상추. 여기 레몬.
확실히 부귀새우의 양상추는 소스에 버무려져서 상쾌한 맛이 나고 레몬은 건조한 레몬을 씻는데 신맛이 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레몬을 좋아해서 잘 먹는 편입니다.
이 탄탄면은 진짜 고소하면서 약간 좀 얼큰한 맛이 나기도 해요. 많이 맵지는 않아가지고 매운 거 잘 못 드시는 분도 잘 드실 수 있을 것 같고, 면도 이게 굉장히 쫄깃쫄깃해가지고 진짜 맛있습니다. 한번 새로운 이색적인 음식을 한번 먹어보고 싶으면은 이 탄탄면도 추천드립니다.
탄탄면은 안에 청경채도 들어가고 볶은 고기도 들어가는데 볶은 고기도 부드럽고 맛나고 청경채도 잘 어울렸습니다.
되게 부드럽고 맛있네요, 고기도. 근데 여러분들 이거 다 먹었어요. 하이볼 다 먹었습니다. 아이. 이거 술을 하나 더 시켜 말아. 거의 개항로 맥주 하나 주세요.
이 개항로 맥주는 동인천으로 놀러오면 꼭 마셔봐야 할 맥주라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참고로 이 개항로 맥주는 인천의 시그니처 맥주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근데 이거예요. 자, 앞으로의 날을 위하여.
네, 제가 술을 마시면 잠이 잘 와서 원래는 잘 안 마시는데 이날은 제가 퇴사한 다음날이라서 그런지 기념하기 위해서 좀 마셨습니다.
그냥 딱 크래프트의 비어 그런 맛이 딱 나는 맛, 그런 맛이에요.
확실히 크래프트 비어라 그런지 맛이 진해서 여기 중국 음식들하고도 잘 어울렸던 것 같습니다. 한번 동인천에 놀러 갈 일 있으면 마셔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어우, 야. 아, 뭐야.
자, 이렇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기 중국집은 이색적인 분위기가 느껴진다는 점이 인상적이었고 볼거리도 많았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술도 맛볼 수 있고 색다른 중국 음식도 먹을 수 있다는 점도 좋았습니다. 슈슈 하이볼부터 해서 부귀새우, 탄탄면에 개항로 맥주까지 색다른 메뉴들도 즐길 수 있었다는 점도 좋았습니다. 참고로 여기는 오픈하고 나서부터 사람들이 금세 찼습니다. 좀 웨이팅을 좀 해야 할 수도 있겠네요. 자, 이상으로 중국집 소개 마치도록 하고요. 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셔서 저희 힘을 실어주세요. 감사합니다.